새로운 시장으로의 진출도 지속적으로 모색해 나가고 순차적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글로벌 콘텐츠 기획 전문 기업 주식회사 네오타니미디어 대표 최상홍입니다. 저희는 뉴 미디어 시장에 최적화된 뿌띠 드라군, 몽키 팩토리 등 디지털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기업입니다. 현재 숏폼 플랫폼을 활용한 뿌띠 싱어롱 시리즈를 제작 완성하여 유튜브 채널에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. 아, 이천십구 년 콘텐츠 스타트업 챌린지에서 대상 수상 이후 어, 아이피의 가능성을 인정받았고, 또한 스타트업 리부팅 프로젝트를 통해 뿌띠 드라군 초기 시장 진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. 향후 뿌띠 드라군 아이피 licensing과 merchandising, 에프앤비 업체와의 제휴 및 게임 개발 등으로 부가가치를 높여 나갈 예정이며, 새로운 시장으로의 진출도 지속적으로 모색해 나가고 순차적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